네, 필수 성경암송 천절 말조심에 대한 성경 십구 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입술과 마음으로 지은 죄들을 회개합니다. 듣기보다는 말하는 것에 앞장섰었고 타인의 말을 경청하지 못했습니다. 깊이 생각하지도 않고 말실수를 했던 것을 반성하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입과 혀를 잘 다스리고 성내지 아니하며 타인의 허물을 덮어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첫 번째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두 번째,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네 번째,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잠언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잠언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
다섯 번째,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잠언 십팔 장 십삼 절 말씀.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잠언 십팔 장 십삼 절 말씀. 여섯 번째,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일곱 번째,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잠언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잠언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 여덟 번째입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잠언 십칠 장 구 절 말씀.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잠언 십칠 장 구 절 말씀. 아홉 번째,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잠언 십오 장 일, 이 절 말씀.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잠언 십오 장 일, 이 절 말씀. 열 번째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멘 하시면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암송할수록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